저를 믿어주세요. 저는 관습에 도전하는 법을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서 혁신은 애국심의 한 형태입니다. 미국인 특유의 도전 정신까지 언급하며 이방인이 아님을 스스로 증명해야 했던 그녀. 이처럼 국제결혼 이주자들은 이민자로서 마주하는 편견을 넘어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우리 사회 국제결혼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탄생한 다문화 부부는 이만여 쌍으로 전체 혼인의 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결혼한 열 쌍 중 한 쌍이 다문화 가정입니다. 다문화 가정의 출생아 수도 만 삼천여 명으로 전년 대비 십 퍼센트 넘게 늘면서 십이 년 만에 증가로 돌아섰는데요. 하지만 넘어야 할 벽도 여전합니다. 언어 장벽이 대표적인데요.
병원 가기가 어렵고 누군가가 동행을 해줘야 되고 어떤 분들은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뭐 유산을 뭐 했다.
편견과 차별도 여전합니다. 이천구 년 병역법 개정으로 다문화 가정 출신 남성들도 군에 입대하지만 복무 기간 중에 노골적인 차별과 괴롭힘이 발생합니다.
운동하다가 오면은 또 떡역국 냄새. 괴롭히거나 무시하거나 욕하거나 이 사람 외국이다, 한국 사람 아니다 라고.
다문화 가정이 안정적으로 뿌리내리려면 제도적 지원뿐 아니라 사회 전반의 인식 개선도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